예, 이제 오늘은 마지막 시간으로 스텝 13입니다. 스텝 13. 우리 스텝 13을 하기 전에 우리가 또 하나의 여러분 지난 시간에 우리 여러분들 무대에서 new ball 방송한 거 기억나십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학습지에 기록해 봅시다. 또 한 번 나옵니다. New ball이 new ball 1이 근데 어디서 나왔냐면 무대입니다. 무대에서 new ball 1을 메시지를 방송을 했고, 마찬가지로 이제 어디서 받을까요? 이 new ball 1은? 예, 그렇죠. 적 1, 적 1입니다. 적 1. 적 1에서 이걸 받아가지고 공이 나오게 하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 6가지 메시지. 여러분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이용해서 방송을 하고 그거의 메시지를 받아서 수신해서 어떤 일을 하는 우리 이런 관계 우리는 함수라고 합니다. 함수. 함수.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스텝 13 이제 업그레이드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업그레이드 방법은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민을 해가지고 좀 더 다른, 지금과 다른 우리가 수업 시간에 배운 거랑 좀 다르게끔 좀 업그레이드 시켜 보도록 합니다. 우선은 우리 먼저 공이 너무 하나니까 너무 심심하다. 공이 또 나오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그래서 적 1 요거를 어떻게 합니까? 복사합니다. 또 하나가 생깁니다. 이 이름을 sprite 2인데 적 2라고 하겠습니다. 적 2. 적 2라고 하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이 메시지가 new ball 1 이거 똑같은 거 만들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 똑같은 게 이 new ball 1으로 하게 되면 공이 두 개가 안 보입니다. 겹쳐서 보이기 때문에 하나밖에 안 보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보십시오. 공이 어떻게 씁니까? 떨어지긴 떨어지는데 어떻게 떨어집니까? 공이 똑같이 떨어지죠? 똑같이 떨어지면 똑같이. 재미가 없겠죠? 멈추고, 그래서 이거를 좀 바꾸기 위해서 새로운 메시지를 하나 만들 겁니다. 새로 만들기. 이름은 new ball 2라고 할 겁니다. new ball 2. 그래서 여기 new ball 2로 바꿨기 때문에 여기 관계된 모든 것들을 전부 뭘로 바꿉니다. 예, new ball 2로 바꿔줍니다. 레이저에 닿았을 때 맨 마지막 new ball 2, 그 다음에 우주선에 닿았을 때 이것도 뭘로? new ball 2로, 그 다음에 Y좌표 186일 때 new ball 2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할 게 있습니다. 어디 가냐면은 무대에 가가지고 무대 스크립트에 처음 시작을 눌렀을 때 new ball 2를 방송하기를 해주면 됩니다. new ball 2를 방송하기. 근데 이 new ball 2를 그냥 방송하게 되면은 시간차가 없습니다. 똑같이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좀 공이 서로서로 다르게끔 위치에서 떨어지려면은 제어에 있는 몇 초 기다리기 요거를 집어넣습니다. 1초를 기다리면 1초의 시간만큼 기다렸다가 공이 나오게 됩니다. 아니면 뭐 이렇게 1초를 기다리니까 이렇게 보십시오. 공이 또 이어져서 이렇게 나옵니다. 맞죠? 공이 이렇게 이어져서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여기다 1초를 말고 난수를 집어, 난수 랜덤으로요. 랜덤 어딥니까? 랜덤 연수입니다. 연산에 가서 1부터 14의 난수 중에 이거를 0.1부터 2초 사이의 난수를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레이저 같은 경우에도 이 선생님이 하나 잘못했네요. 보니까 선생님이 지금 게임을 해보니까 적기를 이렇게 발사를 맞췄는데 레이저 그냥 뚫고 지나갑니다. 뭔가 잘못됐죠? 예, 맞습니다. 뭔가 잘못됐습니다. 뭘 바꿔야 되냐면은 레이저에 닿았으니까 그게 바로 뭡니까? 히트입니다. 히트. 이거를 선생님이 new ball로 하니까 이렇게 됐는데 히트 이렇게 되면 히트를 받을 때 레이저를 숨기는 거 이해하십니까? 한번 다시 해볼까요? 해서 이번엔 공을 맞춰보겠습니다. 맞히니까 어떻게 됩니까? 예, 레이저가 사라졌죠? 요거를 선생님이 잘못해가지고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이제 간단한 게임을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그다음에 공의 속도나 이런 것들을 다르게 하고 싶으면 여러분들이 적투에 가가지고 요 Y좌표 요거 내려보면 이 무한 반복 안에 마이너스 10이 아니라 마이너스 5만큼씩 넣어주고 이렇게 해봐도 그럼 공이 서로서로 보십시오. 속도가 다른 것들이 나오게끔 할 수 있습니다. 또 이 밖에 또 여러 가지 기능들을 여러분들이 추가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새롭게 추가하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열심히 한번 고민을 해보고 하시면 되겠죠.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